자, 오늘 25쪽 펴주세요. 페이지 25쪽입니다. 자, 페이지 25쪽에 3단계 만점 도전 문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22번 한번 볼게요. 지민이가 22번 읽어줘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폭이 각각 5cm로 일정한 직사각형 모양의 두 개의 테이프가 겹쳐져 있을 때 겹쳐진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2, 5. 그냥 그
네, 지금 이렇게 겹쳐져 있어요.
아,
똑같이, 그죠? 여기 점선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죠? 자, 그리고 어쨌든 이 폭은 5cm라고 되어 있어요.
엔진은
이렇게요. 그리고 요각은 몇 도예요? 60도면 여기도 똑같이 평행하니까 당연히 60도 이렇게 되겠죠. 엇각이라서 60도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겹쳐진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선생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얘가 5cm면 여기다 수선을 하나 그어보세요. 여기다 그었어요. 그쵸? 그럼 여기 몇 도일까요? 30이고 여기 몇 도예요? 60도 되지 않아요? 맞아요. 그러면 얘가 5cm잖아. 그럼 우리는 이 길이 알아야 되지 않아? 그치? 그러면 이 60에서 보면 얘가 빗변분의 뭐가 되겠니? 높이 되겠지. 그러니까 빗변분의 높이는 뭔데? 삼각비 중에. 빗변분의 높이는 사인이에요. 그쵸? 자, 사인 60은요. 빗변분의 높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여기서 알파벳을 보면 우리가 A, B, C, D라고 한번 써볼게요.
2분의 루트 3.
이렇게 C, D라고 쓰면 AB 분의 5가 사인 60이에요. 원래 대각선을 이용해서 하는데 선생님은 사인 60을 미리 써버릴게요. 자, 여기 특수각 선생님 먼저 그릴게요. 삼각비를 할 때는 특수각을 써놓고 시작을 하세요. 1대 2대 루트 3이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길이비는 90도, 45, 45라서 1대 1대 루트 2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사인 60이 얼마냐면 자, 여기서부터 빗변분의 높이니까 얼마가 되겠니? 2분의 루트 3 되는 거 맞아요?
네.
맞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데? 대각선끼리 같다. 루트 3 곱하기 AB가요. 10이거든. 그러면 AB는 어떻게 되겠니? 루트 3분의 10 되겠죠. 자, 루트 3, 루트 3을 곱하면 3분의 10 루트 3이 바로 AB의 길이에요. 그럼 얘가 얼마냐면 얼마냐? 3분의 10 루트 3이겠네. 맞아요? 자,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렇게 수선을 하나 긋죠. 그럼 여기도 60도 되고 여기 30도 되는 거 맞아요? 아니에요? 그러면 이 길이 똑같이 5가 되니까 이 길이 역시도 역시 뭐가 될까요? 3분의 10 루트 3 맞아요? 그럼 결국 얘는 마름모겠다. 그렇지 않니? 그러면 사각형의 넓이는 우리 알잖아. A, C, sin B. 맞죠? 그럼 얘도 똑같이 3분의 10 루트 3이죠. 사각형이기 때문에 2분의 1을 할 필요가 없죠. 그러면은 3분의 10 루트 3 곱하기 3분의 10 루트 3 곱하기 사인 몇 도요?
AD가 맞아요.
60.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자, 앞으로 넘어가 볼게요. 어디를 보시냐면, 자, 보세요. 사각형 넓이 구하기 확인하세요. 18쪽을 보세요. 삼각형은 A, B, B, C, sin B였어요. 왜? 2분의 1을 했었잖아. 그죠? 왜냐면 C 곱하기 sin X가 바로 뭐냐면 높이기 때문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위해서 2분의 1 AC sin B였고, 사각형은 똑같은 삼각형이 두 개 나오기 때문에 2분의 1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AC sin B가 바로 이 사각형의 넓이니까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3분의 10 루트 3 곱하기 3분의 10 루트 3 길이가 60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 게 사각형의 넓이라고요. 자, 얘는 하나 약분이 됐어요. 없어졌죠? 3분의 100이고 사인 60은 얼만데요? 좀 전에 얼마예요? 저기 컨닝하세요. 빗변분의 높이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3.
빗변 2분의 루트 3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약분하면 50이 돼서 넓이는 3분의 50 루트 3이 바로 이 겹쳐진 마름모의 넓이입니다.
와, 실생활에 참 쓸모 있겠다. <laughs>
근데 건축하시고 이러면 삼각비 필요한가 봐. 선생님 어떤 애가 선생님한테 뭐 삼각비 뭐 문제를 물어봤어. 그래서 아빠가 물어봤대.
왜요?
그래가지고 왜 그랬더니 아빠가 건축하시는데 그게 필요하대.
와,
자, 보도록 할게요.
건축은 저도 하겠다.
자, 이번에 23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 크크.
자, 23번에 BD와 DC의 가장 작은 자연수의 비를 구하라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자, 선생님이 그럼 하나를 얘기하면은 우리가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6대 4잖아, 저거.
삼각형이 만약 이 길이가 2대 3이라고 하면 이 2대 3은 이 삼각형의 뭐의 비와 똑같은 줄 알아요?
건널기. 아니, 아,
넓이의 비예요. 맞아요. 왜냐하면 삼각형의 높이가 일정하기 때문에 이 밑변의 2대 3은 넓이의 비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 문제에 접근을 할게. 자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고, 그리고 여기 D가 있고, 여기 C가 있어요. 얘는 8루트 6이고, 그리고 얘는 20이고, 얘는 사인 45도고요. 그리고 얘는 사인 60도예요. 이때 BD와 DC의 가장 작은 자연수의 비를 구하라 했는데 BD와 DC는 이 삼각형 두 개의 무슨 비라고 선생님이?
모르겠네.
넓이의 비라고요. 그죠? 넓이의 비예요. 그리고 나는 이 AD의 길이를 오히려 X라고 할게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삼각형의 ABD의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 8 루트 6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45도예요.
그리고 이 삼각형의 삼각형 ADC의 넓이는 2분의 1 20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60이에요. 맞죠? 자, 얘 보세요. 2분의 1 곱하기 8루트 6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45는 얼만데? 컨닝 좀 하세요. 사인 45 얼마예요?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2 아니에요? 사인은 뭐라고요? 얘 여기서 보면 빗변분의 높이니까 루트 2분의 1이 돼서 루트 2, 루트 2 곱하면 2분의 루트 2가 되잖아. 그쵸? 그래서 여기 돌아오면 2분의 루트 2거든요. 2, 2, 4니까 2를 곱하죠. 그래서 2 루트 12x고, 자, 루트 12는 또 뭔데? 2 루트 3 아니에요? 맞죠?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요.
4루트 3.
4 루트 3x예요. 자, 이 넓이는 4 루트 3x예요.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요. 자, 사인 60이 얼만데요? 자, 계속 나오죠?
2분의 루트
네, 맞아요. 2분의 루트 3 맞아요. 그쵸? 나도 모르게 외워져요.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30, 45, 60이야. 자, 약분할게.
5루트 3x.
얘 10대고요. 얘 약분했어요. 그래서 바로 5 루트 3x예요. 자, 5 루트 3x예요.
3에
자, 이 넓이의 비가 이 밑변 BD와 CD의 길이잖아요. 자, 얘 B로 나타내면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일단 먼저 나눠, x로. 루트 3으로 또 나누죠. 몇 대 몇이게요?
4대 5.
4대. 그러니까 문제는 이 길이비를 구하라 그러면 아, 넓이비랑 똑같겠구나. 공통인 변을 x로 해야지 요거를 생각해야 되죠. 3단계 만점 도전 문제들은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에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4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24번 문제 한번 읽어보자. 서연이 읽어줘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아니, 20분 아니었어요?
뭐야 지금 뭐야?
빌런이네.
10시였거든요. 10시.
아니, 러닝머야.
1분당 100원이라고 올려놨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얘 몇 분에 들어와서 확인해.
아니, 잠깐, 잠깐만요.
1분당 한 대입니다.
아니, 잠깐, 잠깐만.
한 대라고 그래서 100원 아니었어?
쌤이 한 대를 하셨습니다.
한 대 됐어. 에이 진짜.
야, 20대 때리시면 돼요.
20대야. 알았어.
아니, 잠깐, 버그예요, 버그. 근데 김지호 안 한대요.
자, 24번. 자, 보도록 할게요. 아, 넌 벌금 10,000원 내라고 얘기했어. 씨.
아니,
아니.
자, 밑에 보시면 여기 볼게요.
김지호.
정사각형이에요. 그쵸? 정사각형이고 지금 여기에서 보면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지금 뭐냐면 E, E, B, F 있죠. E, A, B, C, D, E, F인데요. 자, B, B, E, F 요 넓이가 얼마래요?
너무 죽었네.
27이래요. 근데 여기가 얼마예요? 30도죠. 맞아요?
맞습니까? 자, 30도예요. 그리고 얘가 이등변이면 선생님 생각에는 얘랑 얘랑도 어떻게 될까요? 합동 아니에요? 그림은 좀 합동 같지 않지만 <laughs> 맞죠? 왜냐하면 이등변이라고 했기 때문에 빗변 같고 직각이고 맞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변이 같으니까 RHS로 얘하고 얘가 합동이 되는 거예요. 합동이 되기 때문에 얘도 30도고 얘도 30도고 자동으로 얘는 몇 도가 될까요? 60도, 60도 이렇게 되겠죠. 근데 나는 이 길이를 알아요. 왜냐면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AC sin B잖아요. 그러면 나는 요 길이를 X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sin 32 넓이가 얼마라고요? 27. 이용하면 X의 값을 알아요. 그러면 X 값을 하면 또 sin 60을 이용하면, 코사인 60을 이용하면 요거도 알 수 있고요. sin 60에도 이 길이 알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요걸로 할게요. 자, 요거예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x제곱 곱하기 sin 30 얼마인데요? 컨닝 좀 하세요.
2분의 1.
오, 2분의 1 맞아요. 2분의 1, 27이잖아요.
아이.
x제곱은 4를 곱할게. 7, 4, 28, 108이에요. x는 이 정도 제곱근 할 수 있을까요? 얼마? 108은 뭐 루트 얼마일까요?
2, 2, 4.
나 사실 나왔어.
4 맞, 4.
9루트 2. <laughs> 아닌데.
9루트 2?
4 맞지 않아요?
아니,
4 아닌데요?
아이.
6루트 2 아니에요?
아니.
자, 108 하면은 자, 보세요.
아, 이 나는 뭐냐.
맞아요? 자, 2 하면 54 됐잖아요. 2 하면 27 됐죠. 3, 9, 27, 3, 3, 3은 9니까 6루트 3이네요.
아.
참, 6루트 3, 6루트 2로.
아까웠다.
맞죠? 자, 그럼 이거예요. 그럼 얘가 6루트 3이에요. 맞아요? 자, 6루트 3이죠? 자, 그리고 문제는 뭘 물어봤냐면 ABCD 한 변의 길인데 여기 30으로 보시면 얘가 빗변이면 얘가 뭐가 돼요? 밑변 되죠? 그러면 빗변분의 밑변은 우리가 삼각비 중에 사인이에요? 코사인이에요? 탄젠트예요? 코사인이죠. 코사인 30은 바로 6루트 3분의 얼마예요? AB의 길이 되는 거 맞잖아요. 우리 요 길이 구하면 되니까 코사인 30이 얼마냐면 여기를 확인할게요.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2분의 루트 3 아니니?
3분의 2분, 2분의 루트 3. 아.
맞죠? 자, 대각선끼리 서로 같다. 2 곱하기 AB는요. 자, 18이거든요. 그래서 AB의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9cm.
어떻게 알았냐?
뭐 어떻게 알았냐요?
야, 갑자기 이렇게 보더니 저 군대 이러고 있어가지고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랬는데 갑자기 구가 나와.
<laughs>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랬어요?
지리네.
어?
아,
지열아, 분발해라.
그럼 우리 현성이가 늦게 와서 그렇지 빨리 와서 얼마나 잘했겠니?
예.
약간 문제가 있어요.
어?
약간 문제가 있어요.
내가 칠판 주고 때려.
자, 25번 들어갈게요.
아가.
자, 25번 문제 읽는 동안 어떻게 풀지 생각해보자고. 시우리 읽어줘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4루트 3cm인 반원 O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오른쪽.
자요. 선생님은 생각을 했어요. 자, 이게 반원이잖아. 반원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쭉 연결돼 있는데 얘가 지금 60도 같지만 30도라고 치고요. 그리고 여기가 색칠되어 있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알 것 같아요. 지금 얘가 반지름이 4루트 3이잖아. 그쵸? 나 여기다 선만 하나 그어줘봐요. 자, 선을 하나 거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얘도 지금 반지름이 참 그림을 참 똑같이 그렸네. 반지름이 어째 그렇게 길이가 다르니, 그치? 어쨌든 같다고 쳐야 돼요. 30도야. 그쵸? 그러면 나는 알 것 같아요. 색칠한 부분이 이 전체 부채꼴에서 이 삼각형 빼면 안 돼요?
4루트 6.
그쵸? 빼면 요 넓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지 않아요?
네. 네.
자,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 자, 원의 넓이 어떻게 구하는데?
그 360분의
하람이 어떻게 구해요? 원의 넓이.
파이 r
그
파이 r제곱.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좀 세련되게 말하면 파이 r제곱이에요.
360.
그쵸?
맞지 않아?
근데 부채꼴은 원 넓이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360의
360분의 중심각. 맞지 맞지? 중심각.
아, 이게 나야.
중심각을 하면 돼요. 얘가 몇 도일까요?
아, 120.
120이에요.
아직 기억해, 아직 기억해.
이게 부채꼴 넓이에요. 거기다가 삼각형 넓이 뺄 건데 자, 2분의 1 하셔야 되죠. 그리고 얼마요? 4루트 3 곱하기 4루트 3이고 둔각일 때는 바깥에 있는 이 각이 되니까 요 각이 몇 도예요? 사인 60. 맞아요? 아니에요? 요게 바로 삼각형의 넓이에요. 맞죠? 자, 그럼 계산하겠습니다. 1 되고 3 됐잖아요. 루트 3, 루트 3 없어졌죠. 그래서 16파이예요. 그리고 얘는 약분하니까 2가 됐습니다. 8, 3, 24고 사인 60이 얼마야 얘들아? 우리 계속 오늘 지금 사인 60 몇 번 나왔다?
2루트
얼마예요?
2분의 루트 3.
3.
2분의 루트 3이잖아요.
아니, 쉣.
그쵸? 그러면 얘가 보면 얘랑 얘랑 약분돼서 없어져가지고 12 루트 3이네요.
2루트 3 이런 반자동이다.
근데 파이하고 얘는 더 이상 계산이 안 되죠? 이렇게 괄호 치시고요. 제곱 센티미터 붙이면 끝이에요. 됐습니까?
네.
됐죠?
네, 너무 힘들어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26번 별표하세요. 26번은 시험 문제, 단골 문제고요. 수행평가 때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부러진 나무의 원래 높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AC의 길이 구하고 AB의 길이 구해서 두 개 더해주면 돼요.
네, 알고 있어요.
자, 26번 들어가.
나무 근본이 없네.
성빈이 문제 읽어줘요.
지면을 수직으로 부러진 나무 하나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부러진 나무와 지면에 이르는 거리를 그림과 같이 구했는데.
부러지기 전 나무의 높이를 구하시오.
네, 자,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부러지기 전 나무의 높이는 AB의 길이 더하기 AC의 길이 더하면 된다라고 얘기했고, 여기 특수각이 30도예요. 그쵸? 30도예요. 문제는 30도를 기준으로 하면은 밑변분의 높이가 되겠죠. 자, 밑변분의 높이는 뭐예요? 탄젠트 아닌가요? 자, 삼각비를 이용하기 때문에 탄젠트 30은 12분의 AB라고 할게요.
26이다 26.
자, 물론 이렇게 대각선끼리 AB는 12 곱하기 탄젠트 30인데 나는 는을 쓸래요. 자, 탄젠트 30은 여기서 확인할게요. 밑변분의 높이죠. 루트 3분의 1이기 때문에 얼마야? 3분의 루트 3 맞아요?
루트 3. 예.
이렇게요. 자, 대각선끼리 서로 같다. 3 곱하기 AB는 12 루트 3이잖아요. 자, 3으로 나누니까 AB의 길이 얼마겠습니까? 4 루트 3이에요. 자, 4 루트 3이에요. 자, 피타고라스 정리로 빗변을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가 지금 30도로 보면 높이를 아니까 사인을 이용하면 바로 AC의 길이가 나올 것 같아요. 사인 30은요. AC 길이분의 4루트 3인데 사인 30이 얼마예요? 확인하세요. 빗변분의 높이니까 얼마야? 2분의 1이에요.
1.
그쵸? 그래서 대각선끼리 서로 같다. AC는 8루트 3이에요. 그래서 얘가 8루트 3이에요. 자, 나무의 길이는 얼마니 하면 부러지기 전에 나무의 길이는 얘랑 얘랑 더하는 거죠. 자, 둘이 더하면 얼마예요? 4루트 3 더하기 8루트 3이니까 정답은 12루트 3 이렇게가 정답이 되겠죠.
110. 정답.
어때요? 생각보다 엄청 어렵진 않죠? 그쵸?
우리 잘하네.
자, 이번에는 27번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기다려주세요.
자, 근데 요거를 문제 풀기 전에 우리가 서술형 문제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삼각비를 이용하지만 실제로는 잘 생각을 해봐요. 선생님은 길이비로 답이 다 나와요. 길이비는 1대 2대 루트 3 아니에요? 그쵸? 1대 2대 루트 3이에요. 그러면 삼각비 몰라도 문제 풀 수 있어요. 자, 내 이 길이랑 구하면 얘랑 얘랑 길이비가 1대 루트 3이잖아요. 그러면은 AB 대 얼마예요? 10이죠. 내항과 외항이고 루트 3 곱하기 AB는 12. AB는 루트 3분의 12. 그래서 3분의 12 루트 3이라서 약분하니까 4 루트 3. 맞죠? 얘랑 얘랑 길이비는 몇 대 몇이에요? 2대 루트 3이잖아요. 그래서 AC 대 12. 내항과 외항이 곱하면은 답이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 특수각의 길이비를 알면은 삼각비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길이비를 알아두면 한 50%는 따먹고 들어와요. 꼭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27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승 27번 읽어줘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ABCD에서 AB는 6, CD는 8이고 ABC는 6이고 AC는 9이다. AC분의 30도일 때 ABCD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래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얘가 30도고요. 얘가 60도예요.
아이씨.
그쵸?
Why not?
30이나 60이나 비슷하게 생겼다. 그지? B, C고요. 여기가 D예요. 얘가 8이에요. 자, 선생님 생각에 일단 얘를 구할게요. 자, 60에서 보면은 밑변분의 뭐가 되겠니?
높이 민변 예.
높이죠? 밑변분의 높이잖아요. 자, 밑변분의 높이는 뭔데요?
예.
탄젠.
탄젠트 60이에요. 그러니까 문제에 따라서 선생님 이때는 뭘 사인을 이용해 코사인에 탄젠트를 이용해 물어본 친구들이 있어요.
너무 많아.
그러면 잘 봐봐. 빗변인지 밑변인지 뭘 이용해야 되는지 봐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얘가 60에서 보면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가 되니까 아, 밑변분의 높이 탄젠트를 이용해야겠구나. 6분의 AC잖아요. 자, 원래 이거 AC는 6 곱하기 탄젠트 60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선생님 방법 쓰세요. 자, 탄젠트 60 저기 봐요. 탄젠트 60 얼마예요?
1
밑변분의 높이니까 1분의 루트 3 아니니? 그래서 얼마예요?
루트 3.
예. 그래서 양변에 6을 곱하면 AC는 6 루트 3이에요.
아, 그럼 45.
그래서 여기가 6 루트 3이에요. 그럼 우리 다 알아요. 삼각형 봐봐요. 2분의 1 AC sin B 끼인각 나오죠? 2분의 1 AC sin B 하면은 이 1번과 2번 삼각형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sin 90은 뭔데? sin 90 뭐예요? 그래프 어떻게 생겨서 이렇게 올라갔잖아. sin 90 얼마예요? 1이에요. 그쵸? sin 30 2분의 1, sin 45 2분의 루트 2, sin 60 2분의 루트 3, sin 90 1이에요. 자, 그러면 1번의 넓이는 2분의 1이죠. 자, 6 곱하기 6 루트 3 끼인각 sin 90 이거요. 자, 2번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루트 3 곱하기 8 곱하기 sin 30이에요. 오늘 아마 사인 값은 몇 번 나오니까 다 외워질걸요? 자, 사인 90은 1이잖아요. 그럼 얘 계산하면은 3 돼서 18 루트 3이에요. 자, 얘는 사인 30은 얼마예요? 2분의 1 아닌가요? 2분의 1? 그쵸? 약분하면 4 되고요. 약분하면 2가 돼서 12 루트 3이에요. 자, 둘이 더하세요. 넓이 얼마? 얼마? 30 루트 3. 어때요? 자, 이 한 페이지는 다 어려운 문제였어요. 특히 뭐 난이도 있는 문제 20에서 25지만 26번 같은 문제는 서술형 평가로 나오고요. 시험 문제 단골 문제예요. 할만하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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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할만하죠? 자, 사인 30, 2분의 1, 사인 45, 2분의 루트 2, 사인 60, 사인 90, 1이에요.
2분의 루트 3. 1.
사인은 점점점 커졌어요. 그쵸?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C 끼인각 사인 B. 그쵸? 사각형은 2분의 1 안 하죠? 근데 사각형인데 2분의 1 할 때가 있다고 그랬어. 넓이 구할 때. 어떨 때? 대각선의 길이가 나올 때. 맞죠? 자, 넘어갑시다.
이제 숨통이 돼. 우리 1단원 끝났어요. 자, 삼각비 끝나고요.
약간 튀어, 약간 튀어.
2단원의 원의 성질이에요.
음식이야, 음식이야.
자, 3학년 2학기의 원의 성질이 내용이 훨씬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대표값에 바로 뭐가 나와요? 산포도가 나오죠. 그쵸? 2단원 내용이 참 길어요. 1단원 참 길고요. 니네들 다음에 또 시험 때 여름방학 때 또 채광원이 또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이제 2학기 시작한과 동시에 시험 대비해요. 고등수학하고 시험 대비만 해요. 수업 시간에. 알겠죠? 그러면 삼각비가 하고 나면 정말 반드시 제대로 된 친구라면 선생님이 배운 친구들한테 대부분 아이들이 선생님 삼각비가 제일 쉽네요. 분명히 그런 말이에요. 2단원 제일 어려워요. 삼각비 하다가 이거 하면 되게 쉬운 것 같거든요. 실제로 문제를 풀면 오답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2단원이에요. 제대로 알자고요. 도형을 하는 방법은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유를 명확하게 이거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정확히 그 답을 알고 넘어가야 돼요. 자, 5강은 2단원입니다. 원의 성질입니다. 자, 제목에다 밑줄을 칠게요. 현의 수직 이등분 선이에요. 자, 원이 이렇게 있어. 원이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연결했을 때 원이 두 점을 선분으로 연결했을 때 요거를 우리는 현이라고 해요. 자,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했던 거예요. 기억나요? 그리고 이거는 뭐라 그래요?
호.
호, 그렇죠. 호 AB는 우리 이렇게 나타내잖아요.
야, 활모양.
그렇죠? 호예요. 그럼요. 현은 선분이기 때문에 현 AB를 읽을 때는 이렇게 기호로 나타내요. 자, 현의 수직 이등분 선이란 무슨 말이냐면 원의 중심에서요. 이 현의 수직을 이렇게 긋잖아요. 그러면 신기하게도 이 현이 이등분이 되면서 수직으로 만났기 때문에 중심에서 수선을 그었을 때 현을 수직 이등분한다. 그래서 요 선은 이 현 AB의 수직 이등분 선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됐죠? 이해됐죠? 자, 왜 그런지 몰라요? 내가 이렇게 연결을 했잖아요. 그럼 얘가 반지름이니까 얘하고 얘하고 당연히 같죠? 그리고 얘 직각이잖아요. 그리고 얘가 공통이잖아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R, H, S로 합동 맞죠? 그래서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나온 거, 사람들이 그냥 무조건 만든 게 아니에요. 이런 원리에 의해서 나온 거예요. 됐죠? 그러면 예제 1번 우리 바로 답 쓸게요. 예제 1번 뭔데?
6이랑
6! 맞지? 2번은 뭔데?
4.
4. 너무 쉽지 않니? 그치? 삼각비하다 너무 쉽지 얘들아. 자, 예제 2번은 들어갈게요.
2번
자, 예제 2번은 여기다 선생님 그대로 쓸게요. 얘가 10이래요. 그리고 중심에서 현에 이른 거리가 3이래요. 이때 요 반지름을 구하래요. 자, 현을 수직 이등분 하기 때문에 요 길이가 얼마예요? 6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쵸? 자, 6이에요. 그러면 x제곱은 어떻게 될까? 9 더하기 36이죠. 그래서 얼마 될까요? 45 되겠네요. 그쵸? 자, 45는 어떻게 되니? 얼마? 3루트 5 되겠죠. 정답은 요거네요.
예제 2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현의 길이에 들어갈게요. 우리 영민이 지금 열심히 하다 갑자기 뭐야? 졸고 있는 거야? 자, 두 개의 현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원의 중심이 있는데 원의 중심에서 이른 거리가 얘랑 수선을 걷더니 똑같더라고요. 그러면 이 현 두 개, 원의 중심에서 이른 거리가 똑같을 때 현의 길이가 서로 같대요. 자, 왜 그러냐면 선생님 보세요. 수선을 그으면 이거 두 개 같은 거는 이미 알죠? 같다고 얘기했잖아. 그쵸? 그럼 내가 이렇게 또 삼각형 하나를 만들어 봤어요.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얘가 지금 뭐예요? 반지름이잖아요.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과 이 직각삼각형도 지금 뭐냐면 RHS로 합동 맞을까요? 아닐까요? 맞죠? 그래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거야. 그럼 당연히 뭐야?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니까 얘도 같고 얘도 같아서 이 현의 길이가 서로 같은 거죠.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 똑같은 위치에 있는 현의 길이는 서로 같다. 됐죠? 자, 그러면 밑에 예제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예제 3번에 바로 하세요. 얼마? 12. 이번에는 뭐예요? 현의 길이 같으니까 중심에 이른 거리 같죠? 5가 되겠네요. 그쵸? 자, 예제 4번을 보도록 할게. 원 안에 삼각형이 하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 있어요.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자, 얘가 80도래요. 그리고 여기에 봤더니 이렇게 직각으로 내려건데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대요. 그럼 얘가 똑같다는 말은 무슨 말이니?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는 말 아니야? 그럼 얘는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이등변 삼각형은 뭐야? 두 밑각이 똑같지 않니? 얘가 80이지. 180에서 80을 빼. 몇 도야? 100도죠. 100도의 반이니까 어떻게 돼요? 50도, 50도가 정답이겠다. 그쵸? 그래서 정답은 50도.
에어컨 좀 꺼줘.
아, 추워요? 아, 그래요? 자, 이해돼요? 이해돼요? 자, 옆에 문제는 어렵지 않고요. 선생님이 3번하고 4번하고 5번을 도와주도록 할게요. 자, 3번 문제 보도록 할게. 3번에 시온이 문제 읽어줘요.
오른쪽 그림에서 호 AB는 원의 획입니다. AB와 CB를 같게 하고 AD는 BD는 4cm, CD 2cm일 때 원의 반지름을 구하세요.
자, 얘는 사실은 원의 한 부분이에요. 이 상태로 봐서는 답이 나올 수가 없고요. 원의 중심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해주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자, 반지름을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그림 실력이 없어서 그림이 좀 정확하지 않다만, 어떻게 2랑 4랑 길이가 똑같니? 내가 그랬으면 너무 그랬다, 그쵸? 자, 다시 한번 지울게요. 자, 좀 비스무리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 차이 나거든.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반지름의 길인데 선생님 봐요. 반지름의 길이를 X라고 할게요. 그럼 요 길이가 뭐게? 자, 요 길이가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반지름이잖아. 근데 여기가 2잖아. 그럼 여기는 뭐게?
어머? 여기가 x잖아, 얘들아. 여기가 2잖아. 그럼 여기는 뭐야? X 빼기 2 아니에요? 이런 식이 맞죠? 자, 그럼 우리는 뭘 이용해서 x가 구할까요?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정리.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똑같다를 이용해서 x값 구할 거예요. 쓰세요. 그죠? x제곱은 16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잖아요.
이거는
그죠? 없어졌지? 4x는 20이죠. 그래서 x는 얼마예요? 5가 됩니다. 그죠? x는 5입니다. 자, 그래서 1번이 정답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4번. 5번은 좀 전에 했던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지금 안 하고요. 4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4번 문제 읽어보죠. 자, 영민이 읽어줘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5cm인 원 O에서 선분 AB는 선분 CD는 18cm일 때 선분 ON의 길이는?
네, 지금 이렇게 됐고 N이고 M이네요.
ONS.
여기가 18이고 여기도 18이에요. 그럼 뭐야? 이 길이 이 길이 같은 거 맞죠?
9.
그쵸? 자, 그리고 얘가 이렇게 됐는데 얘가 뭐냐면 15래요.
아니요.
그쵸? 문제는 뭘 구하는 건데 ON의 길인데 ON의 길이나 OM의 길이나 어때?
똑같다.
똑같죠? 그러면은 얘를 X라 그러면 자, 우리 요거 얼마니? 9 되는 거 맞아요?
네.
역시 우리한테는 뭐가 있어요? 피타고라스 정리가 있죠.
피타고라스.
X제곱 더하기 9의 제곱은 15의 제곱이에요. X제곱 더하기 9, 9, 80이죠. 자, 15의 제곱 얼만데?
200.
225.
225잖아요. 이거 외우라고 그랬습니다. 그쵸? 그러면 x제곱이 144다? 자, 뭐의 제곱이야?
12.
10이죠. 그래서 x는 10이에요.
저거 11, 12, 13, 14, 15, 16, 17,
이해돼요? 됐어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보냐면 30쪽만 하시면 돼요. 알겠죠? 할만하죠? 빨리 하세요.
아니요.
그리고 금판은 수행평가 준비하기 때문에 수행평가 프린트물 풀면 되고 다른 학교 학생들은 교과서 문제 틀린 거 선생님이랑 같이 개인별로 고치도록 할게.
30도까지.